이거 아니야? 파로마. 여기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세아입니다. 저와 함께 오늘도 눈요기 핫플레이스 양평으로 떠나볼까요? 이곳은 미술관인가 인테리어 전시장인가? <laughs> 다들 오잉 하면서 머리에 물음표가 뿅 하셨죠? 와, 샹들리에들도 어찌나 예쁜지. 3m에 가까운 높은 층고라서 더 넓고 탁 트인 공간에 앤티크한 소품들이 가득한 이곳은 폐교회를 개조해 만든 카페입니다. 이름하여 신복리709. 와, 진짜 직관적인 이름이죠. 2층 주차장에 연결된 문으로 들어가자마자 눈을 뗄 수 없는 빈티지하고 힙한 분위기에 정신없이 찰칵찰칵 사진을 찍었어요. 아무렇게나 찍어도 인스타 감성샷이 촤르륵. 석고상을 비롯한 소품들이 나란히 줄을 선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다양한 음료와 디저트를 주문할 수 있는 계산대가 있고,
우와, 신기하다. 고양이 찍어주세요.
햇볕 좋은 곳을 따라다닌다는 이 카페의 마스코트 구름이! 짠! 이렇게 1층, 2층이 뚫려 있어서 아래에서 낮잠을 늘어지게 자고 있는 귀여운 구름이도 한번 구경해 주시고, 넓은 공간에 넉넉하게 마련된 테이블과 소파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이 자리에 앉았답니다. 알고 보니 이 자리가 이 카페에 가장 햇살이 잘 들고 인스타 감성샷을 많이 찍어가는 곳이더라고요. 역시 햇살이 남다르죠? 앤티크한 타자기부터 안경을 쓴 강아지 조각상, 크기까지 다양한 여러 소품과 가구, 그림들까지 제대로 된 눈요기 맛집이었어요. 대부분 소파들이 다 편하고 제각기 다른 느낌이라 어디에 앉아도 힙한 느낌 제대로. 저기 보이는 저 컨테이너는 화장실이랍니다. 와, 화장실까지 유니크해. 와우.
정신없이 구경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환호성을 지르게 되는 메뉴들은 서빙해 주셨답니다.
진짜 예쁘다.
아니, 1인 빙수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예요? 시그니처 음료인 크림 아몬드 라떼 위에 몽글몽글한 크림과 샷을 위에 부어서 예쁘게 그라데이션된 비주얼 최강 음료. 귀여운 수박꼬치가 올라가 있는 얼음과 함께 달콤한 수박을 갈아 만든 수박 주스.
귀여워.
여러분 최애 빙수는 팥빙수인가요? 망고 빙수인가요? 저는 요도랗고 달달한 망고가 올려진 망고 빙수 픽! 와, 한 입에 넣자마자 머리가 찡하게 시원하고 사르르 녹아 이 더운 여름엔 빙수 없이 살 수가 없어요.
진짜 맛있다. 와, 여기 대박이다.
오자마자 깜짝 놀랄 제철 과일 홍콩 와플. 포도알 같은 동글동글한 홍콩 와플 안에 어찌나 빼곡하게 콕콕 포도와 키위를 올려주셨는지 어떻게 먹어야 할지 고민되더라고요.
우와. 겉에가 약간 그 caramelizing.
캐러멜 소스에 코팅된 달콤한 바나나부터 한 입 먹어주고
이야. 생크림을 얹어서 듬뿍 키위를 얹어서 이렇게.
와플을 예쁘게 썰어서 한 입. 제철 과일이라 더 신선하고 달콤한 생크림도 와 진짜 가득가득 너무 행복했어요. 크림 라떼는 마시기 전에 먼저 몽글몽글 크림부터 한 티스푼 떠먹어주고 <laughs> 아몬드 밀크를 넣어 더욱 고소한 아몬드 라떼를 한 입 마셔주면 와 진짜 별 하나 콕 박힌 시그니처 커피로 딱 맞네요. 수박 주스가 녹을새라 어서어서 수박꼬치부터 한 입 사각사각. 아, 수박 식감 진짜 좋아요. 꼬치에 수박까지 넣어 수박 주스도 한 입. 얼음과 함께 갈아서 더 시원하고 달콤한 수박 주스. 햇살 가득 들어오는 폭신한 소파에 앉아 창문으로 비치는 하늘과 푸릇한 나무들. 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면 여기 살고 싶네요, 그냥. 신복리 709 카페는 신복리 산속에 숨겨져 있는 한적한 카페인데요. 여기저기 구석구석 맥시머리스트가 꾸며놓은 앤틱한 소품과 가구들이 가득한 제대로 된 인스타 감성 사진 핫플레이스. 경기 양평군 옥천면 신북동촌길 14번길 26-10에 있는 내비게이션이 헷갈릴 만큼 꼭꼭 숨어있는 보석 같은 신복리 709 강추합니다.